반갑습니다. 김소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산시 수영구의 수영구 그리고 수영이랑 광안리 쪽에 원룸을 여러 개 보여드릴 겁니다. 오늘 원룸 안내가 있어서, 지인인데 원룸 안내가 있어서 광안리랑 수영구에 보증금 한 500에 월세가 한 40에서 45 정도 되는 원룸들을, 또 원룸 한 개당 영상을 하나 뽑으면 좀 양아치니까 원룸을 한 3, 4개 정도 찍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용으로 부산시의 수영구는 원룸이 요정도 가격은 요런 컨디션이다, 요런 정도로 정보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진짜 춥네요 오늘. 와, 갑자기 한파가 와가지고 지금 보이시죠? 코가 빨개졌네. 어쨌든 같이 한번 가보시죠.
뭐 병원.
여기는 무슨 할렘가 느낌이네. 아니 벽에다가 이런 뭐, 이 뭐라노? 그라비티란 그 뭐라노 이거. 좀 오피스텔 할렘 흑인들이 많이 살 것 같노 좀. <laughs>
그리고 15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수납이나 장이 하나 더 들어가고 공간이 좀 커요.
아니 광안대교가 보이네. 어? 광안대교 보이는 건 좋네. 이게 얼마라고?
요게 지금 500에 40원.
540요?
네.
싸네요 되게. 그럼 다른 방들도 이렇게 다 풀옵션입니까?
아, 근데 여기 옵션이 지금 뭐뭐 필요하시죠?
저요. 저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옵션이 있는 게 에어컨하고.
수납이 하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야, 중국집 바로 앞이면 맨날 해장하겠는데. 어? 와, 이거 신발장 너무 얄팍한가 얘가. <laughs> 여기 나눠져 있네 이렇게.
네.
이거 봐라, 아까랑 봤을 때 이거 보세요. view가 <laughs> 지금 막혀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안 본다고요.
어? 그래도 view가 있으면 좋다니까.
바다 오래 보고 있으면 정신병 걸립니다.
나는 바다 오래 보고 있으면 좋던데.
원래 지금 여기 하나 넣었었거든요. 장이. 이제 뺐어요. 지금 침대가 원래는 이게 제가 그때 알기로는 침대가 이게 머리가 이쪽으로 왔어요.
네, 이거 너무
야, 제니스 한번 봅시다. <laughs> 마린시티 제니스도 아니고 두성 제니스. 제니스 옆에 아이파크도 있네. 이야, 여러분 제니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그나마 좀 정사각형 느낌이네. 근데 이거는 TV가 아니고 모니터 같은데. <laughs> 근데 요새는 TV 인터넷 하면 막 주니까 누나 그런 거 받아 써도 된다. 아, 이거 분리형이네.
네. 여기가 공간이 일반 원룸보다 좀 크게 나와서
수납장은 이게 다네. 화장실도 아까보다 좀 넓다 그래도.
화장실 창도 있어서 곰팡이 쓸고 이런 것도 좀 나을 거고 확실히.
여기는 42만원이네 월세가.
네.
이건 좀 생뚱맞게 있네. 아, 신발장이 없구나.
네, 신발장이 없어요.
아, 이게 도배랑 벽지를 새로 한 거네.
싱크대도
아, 그게 좀 깔끔하다. 여기도 모니터.
그나마 얘는 조금 나아요.
아까보단 좀 크네.
네, 조금 나았습니다.
베란다가 있네요.
네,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얼만데?
여기는 지금 500에 40.
40. 관리비 다 포함해서.
45. 그러니까 주차를 제가 물어봤는데 방금 저희가 들어온 입구 쪽하고 이 건물 옆쪽에 여기인데 주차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대요. 그래서 단독 주차하시면 된다고. 한 집이라서 그래서.
주방에 타일을 붙여놨네 이렇게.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일단은 한 40 정도면은, 40에서 45 정도면은 요 정도 컨디션의 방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원룸 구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추위 조심하세요. 그리고 독감 조심하세요. 너무 춥네요. 아우 추워.